안녕하세요. 로고스 선교교회 어린이 여러분 반가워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안타깝지만 오늘은 영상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되었네요. 하지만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잊지 않고 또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귀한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모두 되기를 바랄게요. 그럼 기도로 예배를 시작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을 항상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드릴 때 장난하지 않고 집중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할 시간이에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우리 주님을 찬양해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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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웃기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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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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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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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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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오늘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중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열 사람의 나병 환자를 만나셨어요. 여러분, 나병은 얼굴, 손, 발, 피부 등이 썩어지는 끔찍한 병이에요. 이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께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크게 소리쳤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외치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다가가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라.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제사장에게 갔어요. 그런데 제사장에게 가는 도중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바로 그들의 몸이 깨끗하게 고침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은 아홉 명의 사람들은 병이 나은 것이 너무 기뻐서 각자 자기 길로 떠났지만 그중 오직 한 사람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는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물으셨어요. 열 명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다른 아홉 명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 사람 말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돌아온 사람은 없단 말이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한 이 한 사람에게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나병으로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는 그들의 간절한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다가가셨어요. 사실 예수님 당시 유대인 사회에서 나병에 걸린 사람은 부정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누구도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들과 또한 함께 살 수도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찾는 그들의 간절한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다가가셨어요. 그리고 열 명의 나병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뭐라고 하셨나요? 예, 맞아요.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하셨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은 나병 환자들에게 내가 너희 병을 다 고쳤다 라고 하지 않으시고 먼저 제사장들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당시 유대인 사회에서 나병에 걸린 사람은 몸이 다 깨끗하게 낫고 난 후에 제사장에게 가서 자기의 몸이 깨끗하게 나았다는 것을 확인받고 그 후에 결혼도 하고 일도 할 수 있었고 정상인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들의 몸이 낫지도 않았는데 지금 가서 제사장들에게 확인을 받으라는 것이었어요. 정말 이상하지요? 그런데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러 갔어요. 만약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 지금 장난하십니까? 사람을 고쳐주시고 보내셔야지 지금 우리를 놀리십니까? 라고 했으면 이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가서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놀랍게도 순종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는 도중에 깨끗함을 받게 되었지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놀라운 복을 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놀라운 복을 주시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병을 고침받은 사람은 열 명이었지만 예수님께 돌아와 주님 앞에 엎드려 진심으로 감사를 표현한 사람은 몇 명인가요?
예, 맞아요. 한 명이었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표현한 이 한 사람에게 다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왜 한 명밖에 와서 감사하지 않는단 말이냐? 라고 하시면서 다른 아홉 명을 향해 안타까운 마음을 보이셨어요. 그러나 예수님께 돌아온 이 한 사람에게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하신 말씀은 너희 몸이 나병으로부터 깨끗하게 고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너의 영혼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돌아온 이 한 사람은 자기의 병을 고쳐주신 예수님이 곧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그에 맞는 감사를 돌리러 온 것이었어요. 그리고 주님께 돌아와 진심으로 감사를 표현한 이 한 명에게 예수님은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신 거예요. 여러분, 나병으로 몸의 질병이 깨끗하게 고침을 받게 된 것도 귀한 것이지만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정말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주님께 돌아온 이 한 명의 사람은 영원한 생명, 천국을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하나님의 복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얼마나 놀라운 결과를 가지고 오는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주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를 잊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것도 가르쳐주고 있지요. 여러분, 우리들은 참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릴 게 많은 사람들이에요. 좋은 가족도 주시고 호주라는 이 좋은 곳에서 살 수 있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 구원을 얻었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평생 잊지 않고 감사하는 사람들이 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항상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 우리의 삶에 더욱 가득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 이제 기도로 주일학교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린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며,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일평생 감사할 제목이 더욱 넘치는 사람들이 되도록 우리 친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